거칠고 험난한 바다로 매일 보물을 찾아 나선다는 오늘의 여신 장경희 씨.
다 왔네요.
아니, 바다에 금덩이라도 숨겨놓으셨나?
상태를 한번 봅시다. 오, 아이 좋아, 아주 좋아. 반닥반닥하네. 진짜 싱싱하다.
이끼 같기도 하고 미역 같기도 한 보물의 정체는?
어?
이게 지금 김 원초예요. 물김.
어? 그런데 우리가 먹는 김과는 조금 다른 것 같은데요.
이 원초를 뜯어다가 잘게 잘게 잘라서 찍어내는 게 마른 김이에요.
그러니까요.
아.
예로부터 김 중의 왕이라 불려온 군산 물김, 특별한 이유가 있다는데요.
해수물이 적절히 섞이기 때문에 김도 간이 잘 맞았어요. 그리고 갯벌의 영향 때문에 김 맛이 더 탁월한 것 같습니다.
바다와 강이 만나는 군산에서 자란 물김은 맛도 영양도 풍부한 게 특징이랍니다. 한마디로 자연이 준 선물인 거죠.
쫄깃쫄깃하고 맛있네. 성장이 너무 잘 됐어요.
하지만 군산 물김이라고 다 같은 맛을 내는 건 아니라는데요.
현장에 와서 육안으로 직접 보고 만져보고 맛보고 해야 알 수 있는 것들이 더 빨리 느껴지고 빨리 체크가 돼요. 그래서 자주 나와야 됩니다.
그래요. 맛이 절정에 달하는 이 황금기를 찾아내는 게 관건이자 여신의 주특기입니다. 한땐 군산 앞바다를 가득 메웠던 김 양식장.
예전에는 정말 많이 했었어요. 지금은 생산량도 점점 갈수록 더 떨어지고 있고 예전에 비교해서 이렇게 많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에요.
웬만한 체력으론 버티기 힘든 고된 작업에 생산량까지 줄어들자 이곳을 떠나는 이들이 점점 늘어갔는데요.
형님 왔어요. 김 보니까 어때요, 형님?
새까머니 참 좋아.
응.
반평생 김 양식장을 꾸려온 외숙 씨도 예외는 아니었답니다.
김도 작고 꽃게도 작고 우리 아저씨 돌아가시고 안 했어요.
하지만 삶만큼 소중히 여겨온 물김을 놓는다는 건 맘처럼 쉽지 않은 일이었다는데요.
음, 나 진짜 구수하다.
김 전에 김 되게 다양하네요.
미역 같은 건 말리는데 얘는 그냥 물김을 그냥 뜯어다가 바로 이렇게.
어, 맛있겠어요.
맛있겠죠? 이렇게 각자의 방식으로 물김을 지키기 위해 노력해왔지만 사라지는 속도를 따라잡긴 역부족이었다고 합니다. 대가 끊길 위기에 놓인 군산 물김을 두고 볼 수만은 없었던 우리의 여신이.